안녕하세요 지스님. 예전에 원신 상담 때부터 신청을 했었는데 한 번도 당첨 안 되었다가 명조로 넘어와서 상담 맡기게 되었네요. 상담 내용입니다. 먼저 전반적인 육성 상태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니의 에이메스 출시 전까지는 뭘 하면 좋을까요? 에이메스는 나오는 거 봐서 최소, 최소 이 돌 이상 해줄 예정입니다. 제가 성격상 메인딜, 오알, 정서, 정실이 아니면은 에코작을 대충 해줬는데 그걸 손봐야 할지 고민입니다. 금주 캐릭터들은 사실상 유기 수준. 만약에 이번 컨텐츠에서 금주 캐릭터들 썼기만 해봐. 얜 금주 아니에요? 얜 뭔데? 어? 음림도 썼네? 상류는 왜 안 써? 하다 말았냐 이거? 여기에는 음림이 아니라 걔를 넣어야죠. 모르테피. 모르테피를 넣고 음림은 풀돌입니다. 풀돌이면은 더더욱더 여기에 넣을 필요가 없지. 아니 상류 주인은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상류 주인은 금이도 쓰고 몸 비틀어서 오만 팔천 해야죠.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? 여기 있잖아. 아끼어 사라져라. 여, 연모 아저씨 써가지고 한 이천 점씩 따가지고 몸 비틀어야지. 지금 겨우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한다고? 아니 신기염도 있잖아. 기염도 쓰고. 이거는 얘 그 뭐 어떻게 해가지고. 아니 나 같으면 이거 오만 팔천 이거 만점 남은 거 아까워서라도 하겠다. 이거 어떻게 해서든 애들. 어? 아, 왜 안 해요? 대강대강하고 그냥 씨. 저는 나름 제가 딜러로 생각하는 캐릭은 열심히 키웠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특이점 컨텐츠에서 점수가 너무 안 나와서 좀 속상하더라고요. 제가 아우국 제가 윤호 아우국 출시 때 현생이 바빠서 명함만 뽑았는데 이번 복각 때 돌파해줄지 고민입니다. 제가 경제적 여유가 되는 선에서 메인딜의 경우 일, 삼 도를 하는 편이고 놓치면 안되겠다는 생각이 들면 풀돌합니다. 음림 카르티시아. 플로로 갈브레나 좋은 건 아는데 플레이스타일이 저랑 안 맞아서 아예 안 뽑았습니다. 어... 방향성을 몰라서 파밍조합 묵혀놨습니다. 지금은 젠니, 카를로타, 아우국, 유노, 루파, 절지, 에코 계속 파밍 중입니다. 그래요. 어, 뭐 적어놓긴 했는데 알겠고 유튜브 챙겨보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 가끔은 예전 핵불 닮아 지스님이 그립기도 하고요. 그래도 무엇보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말은 이쁘게 하셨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 육성이 개똥통 같으면은 이제 죽는 거야 나한테. 금주 애들을 제대로 안 키웠다. 어디 음림 스펙 좀 봅시다. 음림부터 볼게요. 죽고 싶어요 진짜로? 회로 왜 찍다 말았어? 풀돌 했으면은 옛날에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옛날에. 본주님 이거 오픈 때 한 거일 거 아니에요. 오픈 때. 그러면은 씨 회로는 기본적으로 찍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뭔 개똥통 같은 그 에코 끼고 있어. 이거 뭐 씨, 악몽 어디 갔어요? 어? 어 안 했네요. 뭘 안 했네요. 안 했네요는 그냥 어? 당연히 한 줄 알았습니다. 당연하게 맞아볼래요? 어? 악몽 어디 갔냐고. 어? 무슨 옛날 그 고조선 할아버지들이나 쓰는 에코 끼고 있어. 이거 Q스킬 언제 쓸라고 이거 에코. 심지어 크크도 아니야. 염병할. 카카로가 끼고 있는 것 같다고요? 이상 네온의 비늘인데? 악몽이 아니라? 마무리 한 방으로 목표 명중 시 캐릭터의 전도 피해가 십이 퍼센트가 증가하고. 어?
아휴, 변신 에코 이거 언제 했어? 요즘 누가 써 변신 에코를. 그래요, 아우구스타가 전무 뜯어간 건 알겠어요. 어? 하지만 기염 써야 된단 말이야. 이번 거 오만 팔천 달러면은, 근데 오만 팔천 안 될 것 같기는 해요. 안 될 것 같긴 한데 또 비틀어 보려면 신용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신, 신용은 왜 빤스만 입고 다녀 그냥. 금이엔 크악 왜 이래요? 얘는 또 무기 누구한테 뜯겼어? 아니 무슨 루파한테 태평성대를 주고 있어. 이거 그 차이가 없다고! 루파 통상무기랑 태평성대랑 차이 거의 없어요. 거의. 통상이나 껴. 아우 그냥 씨. 몇 프로 차이 나지? 어, 사 퍼센트는 날라나 모르겠다. 한번 볼까? 칠 퍼센트네. 칠 퍼센트. 어? 사 퍼센트는 아니고 칠 퍼센트다. 칠 퍼센트면은 그냥 태평성대는 주인이 갖고 있어야죠. 어? 차이도 안 난다는 거야 칠 퍼센트는 이 게임에서. 금이행 왜 공묘해방 찍다 말았어. 어? 매트릭스 끝까지 안 해보니까 모르지. 어? 얘네들이 얼마나 귀한지를 모르는구나.
분리와 융합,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.
배불러가지고. 어? 그래, 앞으로 나올 신캐들로 땜빵 치면 되지. 누군가는 어떤 애는 쌀먹하고 어떤 애는 안 하고 이런 게 기준점을 뭐 이런 개똥 같은 신규 캐릭은 신경 좀 써준다며요. 이게 뭐예요? 아우 둘 다 너무 짜쳐. 이거 좀 안 치워? 이건 거의 뭐야 그냥 최저치고. 어, 이거 크악 조금 높은 거에 뭐 나머지는 유유 옵션 하나도 없는 거 그냥 안 나와서 유유 파밍 중이에요. 울지 마요. 어? 뭘 울어. 울기는 그냥 더 열심히 파밍 안 해? 경험치 몇만이에요? 오십일만이면은 썩을 만큼 썩은 양반이 지금 일억이야?
하고 싶은 일은 산더미 같지만 하나씩 해보지 뭐.
아우 그냥 크크도 아니고 크크 최저치도 아니고 일반 공격 피해 보너스 그냥 스킬장은 왜 안 해요 이거 염병할 회로랑 해방 안 찍어? 이 염병할 공명 스킬은 왜 주는 거야 도대체. 이거 네 개 빼면 줄 수 있잖아 그냥. 씨. 개수를 봐 개수를. 이게 개수야? 반주랑 차이도 없는 거? 아 변주랑? 공이 몇이야 이러면? 이십이? 살짝 아쉬운데 이십이면. 아 회로랑 해방 좀 찍어요. 왜 안 찍는 거야? 미치겠네 진짜. 뭐 뽑아놓고 안 했다는 건 알겠어. 그때 바빠서. 어? 그때 바빠서. 지금은 그때만큼 바쁘진 않다는 거잖아요. 왜 안 찍는 거예요 도대체? 어? 아니 염병할 공명 스킬 지금, 아 그래 얘 공명 스킬 나름 센데 회로랑 해방은 왜 안 주는 거야 도대체. 청룡의 천장을 낀 건 알겠는데 몇 돌인데? 명함이야? 명함인데 이거를 크피를 끼면은 크악은 뭐 조상님이 쟁겨주나? 미치겠네 진짜.
크악이 없잖아요, 무기 아예. 크악을 껴야지. 내가 혹시 잘못 알고 있나 한 번 더 확인해봐야지. 내가 기억하기로 아우구스타 자체적으로 돌파 말고는 크악 땡길 방법이 없어. 아우, 이 미친 비문학 게임 진짜 좀 쉽게 쉽게 좀 설명 좀 해주면 좋은데. 이 공명해방이랑 회로는 이건 왜 또 스킬작을 요따위로 해놨어? 왜 공명 스킬이 회로랑 해방보다 레벨이 높은 거예요? 이거 씨, 반대로 하고 있어. 왜? 이거 두 개 먼저 찍어야지. 공명효율 좀 올려야 돼요. 얘 백이십 근처 나와야 돼. 이건 뭐하는 개똥통이야. 이거 안 치워? 뭐 구하기 힘든 에코도 아니고 그냥 씨. 루파 아까 무가 무기 바꿔놨으니까 오케이예요.
더입힐 수 없어.
이제 이건 크악으로 껴야 되는데, 아, 도대체 태평성대를 왜 뜯어온 거예요? 진짜 이걸 기준으로 스탯 잡으니까 어지럽잖아. 칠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는 무기를 왜 때우냐고. 왜? 아니 뭐 한 십오 퍼센트라도 나면은 때우라고 하겠는데 뭐 칠 퍼센트 가지고 지금. 루파도 왜 회로랑 해방 찍다 말았어? 어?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? 에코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좀 해요, 이거 좀. 이제 막 키우기 시작해서 조용히 안 해요? 어? 어쩌라고? 똑바로 안 키워? 심지어 헤카테는 모니에 건데 모니에 것도 지금 준비 안 해놓고 있다는 거잖아. 아우 그냥 씨, 대강대강한 거 보소? 그래요. 샤코는 그냥 그러려냐고 넘어갑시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네요. 육십육은 이게 어떻게 모자라. 이렇게 고였는데 썩을 대로 썩은 양반이 이게 모자르면 어떡해. 주간보스제가 도대체 뭘 모은 거야? 아니 이게 모자랄 수가 없는데? 과연 일 년을 쉬어서 모자른 걸까? 찍어야 될 걸 안 찍어, 찍어야 될, 안 찍어도 될 걸 찍어서 모자른 걸까? 나는 후자요. 뭐 예를 들면 어, 띠띠 이거 풀돌하면 변주 좀 세지냐? 음, 풀돌 효과를 몰라가지고 변주 세지는 거 있냐 혹시? 그래, 뭐 띠띠는 풀돌이니까 그냥 했다고 치자. 공명 스킬 칠 레벨 벌써 한 개 들어갔죠. 이제부터 하나씩 찾을 거예요 내가. 한 개, 이거 네 개, 네 개 들어갔죠 지금. 벌써 다섯 개예요. 다섯 개면 이거 두 개 주고도 남죠? 두 개 주고도, 그쵸? 그러면 세 개 남죠 아직도? 공명 스킬 세 개 더 빼면은 여섯 개예요. 그쵸? 지금 여섯 개 남죠? 어? 그러면 그거를 공명회로 해방 찍으면 되겠네요? 그러면 네 개가 남네요 지금. 그쵸? 거기에 루파 공명해방 회로 찍으면은 딱 맞겠네요. 네 개 남은 거. 그쵸? 밑에서부터 하나씩 더 찾을 거예요. 잘못 찍은 거 하나당 한 대씩이에요 이제. 브렌트 이 스킬 찍을 거 하나씩 나눠 찍었으면 더 좋았겠죠? 회로랑 해방에. 페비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. 로꼬꼬 육십육이고. 카를로타는 회로도 찍어야 되는데 왜 회로가 이 레벨이 이렇게 낮아? 뭐 저거 빼고는 억까할 건 없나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모자르지? 이 정도로까지 모자르진 않는데 아무리 봐도. 이거 그냥 주보를 안 잡은 거 아니야? 귀찮아가지고. 크악을 꼈으면 크악이 백이 나와야 되는데 무조건. 한 파츠 크악 없어도 나와야 되는데. 파수인 넣었을 때가 플러스 삼십이 점 오거든요.
예? 이돌을 했는데 왜 크리, 크리티컬을 끼고 이러면은 파수인 넣으면은 몇이야? 이십, 삼십이 점 오, 오십이 점 오, 백십오. 지금 백십오인데요, 크악이? 왜 이돌 효과를 버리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? 이거는 크악 붙은 거 구해야겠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. 좋은 건 알겠는데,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너무하지 않아요? 이돌까지 했는데 젠니? 이거 크악 붙여야 됨. 그래야지 딱 크악 백 되면서 시너지가 나옴. 거의 백까지는 아니어도 백 근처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좀 뭔가 하, 뭔가 맛대가리가 없어. 아, 아니 난 이돌 젠니면 미친듯이 잘해주겠다 진짜. 하... 장보루는 개개인이 다 세야 된다고. 제발 이렇게 좀 맞추지 말라고. 아 진짜. 아, 씨, 이럴 거면 브렌트 나 줘. 그냥 나 쓰게 그냥. 이거 다 치워요. 꼴도 보기 싫어 이거 삼 코. 이거 청음 하나 받아요. 청음. 청음 하나 받아가지고 좀, 아, 얜 권갑은 청음 아니지. 이름이 뭐였더라? 권갑은? 기억이 안 나네. 그래, 황금 권갑. 이거 하나 받아요 그냥.
시작.
크악 삼십칠은 진짜, 아, 나 스탯창부터 어지럽네 진짜. 이 절지한테 왜 이러는 거야 다들 진짜. 야, 뉴비들은 요즘 없어서 못 쓰는 건데 심지어 구름 세트 효과 어디 갔냐고! 왜 멧돼지가 두 개야? 아, 왜 멧돼지가 두 개냐고! 안경 혐오증이 있어서. 일로 와봐요. 내가 그냥 눈 찔러버리게. 어, 뭐야, 지금 알았어요. 어? 이게 절지냐? 그냥 지읒이지? 공격력 이십이 퍼센트 그냥 갖다 버리고 게임하고 있네.
지나가던 이 점 팔 뉴비입니다. 카를로타랑 절지 너무 갖고 싶습니다. 마저 지나가겠습니다.
들었어? 어? 요즘 뉴비들은 갖고 싶어도 못 갖는 캐릭이야 이거. 복각을 안 한단 말이야 지금. 악몽의 코 어디 갔냐고. 악몽의 코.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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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몽의 코 어디 갔냐고 그냥. 아우 이씨. 뭐예요 이게. 지금 뭐 만물 변환 탁 탁 탁 이걸 아직도 하고 있다고? 아우야 씨. 안 바꿔 빨리? 장보루가 장보루 같지가 않냐? 몇 점 땄어 이번 거? 이 인간아, 이돌 젠니 들고 씨 사천구백육십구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. 이돌 젠니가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세거든요 명함보다. 야, 그래도 장보루는 어떻게 오천삼백오십구 따줬네. 어? 이렇게 본 그 주인이 대충대충 해줘가지고 하는데도 그래 멱살 끌고 끌, 끌어올려줬네. 진짜 이거는 너무하잖아. 근데 진짜로 인간적으로 어떻게 삼 코 에코를, 아니 사 코 에코를 크악을 끼고 있어. 백십오 퍼센트 돼가지고 크악이. 공명의 반응 왜 안 찍어요? 염병알 그냥. 아우, 열불 나가지고 죽겠네 진짜. 경제적 여유가 되는 선에서 돌파는 그만하고, 어?
돌파 그만하고 애들 에코작이나 똑바로 해요. 군갈군주 한 번을 사든가. 어? 염병아 그냥 애들 크아 낀 거는 벨리나랑 쓰려고 그랬어요. 어쩌라고요?
거의 제자리로.
파수인을 넣어. 그렇게 할 거면은 저는 일단 여기다가 크악은 무조건 붙여요. 저는 그래도. 그러면은 그래야지 백이 되거든요. 그래야지 지금 본주님 삼 주 안에 전부 다 해보세요. 매운맛 지수 좋아 너무 낑낑. 다음 주까지 전부 맞춰. 다음 주까지 못 참 못하니까 삼 주 내로 해요. 삼 주 내로. 내가 지금 여기 투명 시계 여기다 껴놨거든? 삼 주 내로 다 해. 하나도 빠짐없이 애들 하자 있기만 해봐요. 그냥 숨구녕을 그냥 씨. 어? 머리에 바람구멍 내버린다. 개똥통 같은 거를 그냥.